안녕하십니까, 유튜버 아이디렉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어제 그저께 올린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요거, 내가 국내 주식 매매를 멈춘 이유, 답 없는 한국 주식 시장, 이렇게 해서 영상을 올렸었어요. 그래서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가능한 투자를 하겠다, 한국 시장 비중을 줄이고 더 좋은 투자처를 찾았다 해서 제가 이때 말씀을 드렸던 것이 이제 앞으로 나는 네 가지의 방향성으로 가겠다 해서 네 가지의 방향성이 어 이제 pre 아이피오부터 시작해서 여기 국내 주식 투자, 거래정지 종목 매입하는 거, 미국 주식까지 이렇게 네 가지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이 영상을 보고 그래서 제가 이때 메가존클라우드 얘기를 했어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IPO 대여 메가존클라우드 대표 주관사가 여섯 개가 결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뭐 믿는 사람 없죠? 라고 누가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뭐 한 놈만 걸려라 뭐 이렇게. 예, 그래서 어, 저는 실제로 지금 이십오억 정도를 여기 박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근데 저는 당연히 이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어, 주식을 본인 계좌로 입고를 받거나 하면은 전 다 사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보통 비상장 주식 사기는 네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먼저 주식을 입고를 시켜줄게. 입고 받은 뒤에 돈을 입금해달라. 그러면 이상한 애들을 입금을 시켜줘요. 뭐 상장 가능성이 없는 거지 같은 주식 있잖아요. 동네에 하나씩 있는 그런 뭐, 예? 구멍가게 뭐 이런 것들을 어, 이렇게 상장을 그 가짜로 해놓고 입고를 시켜주는, 원래 이거는 등록만 해놓으면 입고를 당연히 시켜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 입금해주고 그리고 이제 돈을 받는 이런 형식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외국계 증권사 계좌를 하나 만들어야지 공모주 수량을 많이 받는다. 이거 가짜 증권사입니다. 나중에 출금하려고 하면 출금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거 뭐 도박 사이트나 이런 것들, 그리고 대여 계좌 이런 거 다 가짜거든요. 그거 똑같은 똑같은 사기입니다. 그리고 천 원짜리 주식을 뻥튀기 해서 만 원에 넘기는 거예요. 그럼 이제 판매할 때에는 아 이거 원래 오만 원 이상, 오만 원짜리다, 오만 원짜리인데 우리는 만 원에 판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겠죠. 이것도 사기입니다. 그리고 입금을 하면 주식 입고를 안 해주고 먹튀를 하는 경우 연락도 안 되고 그 없는 번호에다가 선불폰, 알뜰폰, 대포폰 이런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랑 제가 지금 하는 거는 아니 이거 이거랑 비교를 하면 어떡해. 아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내용을 공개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뭐 좀 그렇긴 한데, 그래서 대략적으로 제가 오늘은 뭐 공개를 해는, 해도 되는 내용까지만 캡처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메가존클라우드 관련해서 여기 보시면 어, 이런 자료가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미 이 점 사조 원 value를 얘는 가치를 인정을 받았거든요. 이 엠비케이 파트너스, 아이엠엠피 얘네들이 검색을 하면 나옵니다. 한국사모펀드, 예, 그쪽입니다. 그래서 엄청 큰 애들이기 때문에 얘네가 이미 주당 육백칠십만 원에 사천오백억을 투자를 한 상황이고요. 매출액과 영업이익 여기 나와 있죠. 영업이익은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적자고요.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이제 흑자로 돌아섰고 이천이십삼 년에 매출액은 일조 사천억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메가존클라우드 이거 이제 관련 내용이 나와 있고요. 이거를 하면요, 지금 이제 상투스 유니콘 이렇게 뭐 해서 어떤 식으로 되는지 이런 형태가 나와 있고, 이게 구주 매각건이다, 이렇게 해서 어, 총 규모는 이 정도 된다 하는 것들을 내가 이미 다 받았단 말이야. 그리고 얘네가 투자 유치를 어디서 얼마나 받았고 지금 지분 구조는 어떻게 돼 있는지도 다 나와 있어요. 저는 이제 다 받았다니까 이거를. 예, 그래서 아 이게 참 어떻게 내가 설명을 해야 돼? 그래서 제가 몇 가지를 여러분들께 보여주려고 캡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진행이 됐냐면, 일단 출자, 예, 조합 해서 일단 십구억 정도는 먼저 일 차적으로 출자를 했고요. 어, 사실상 제가 넣는 금액은 이십오억이 되고요. 예, 그래서 유니콘 조합해서 이게 나중에 주주로 우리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조합을 만들어서 들어가는 거고, 이건 일반 투자 계약서입니다. 예, 일반 투자 계약서고요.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상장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요거를 물량을 따온 곳에서 삼십 퍼센트의 어, 성과 보수를 가져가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법무법인 통해서 조합도 만들고요. 이거는 아마존, 그 아마존 파트너스인 메가존클라우드 매일 왔다 갔다 한 내역의 밑에 부분만 제가 한 거고요. 독점 매수 계약서입니다. 그리고 <laughs> 양도자 메가존클라우드 상한 전환 우선 주식이에요. 이걸 씨피에스라고 하거든요. 요거를 독점적으로 매수한다 나와 있죠. 예, 그리고 지금 주주사항 밑에 더 있어요. 주주사항은 쫙 밑에 있는데 이거 혹시 공개하면 문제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만큼만 공개를 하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다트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다트에 메가존클라우드 관련 공시 내용에 주주 현황이나 이런 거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메가존 클라우드는 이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여기 장외로 검색을 해도 몇 군데가 나와요. 클라우드, 장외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이 장외 업자가 있거든요. 제가 전화를 다 해봤어요. 몇 군데. 얘네 이거 물량 없습니다. 예, 그 있어도 일단 계약금 십 퍼센트를 먼저 입금해 달라 그러거든요. 다 구라입니다. 구라. 예, 그러니까 속지 마시고, 이게 이제 냄새를 맡은 거야. 메가존 클라우드가 엄청 큰 회사라는 것을 냄새를 맡고 장외업자들이 이런 식으로 지금 사기치려고 지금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제가 이제 실제로 장외업자 전화해서 메가존 클라우드 뭐 내가 인수를 할 수 있냐 물어봤는데, 아 뭐 자꾸 딴소리해. 이게 명의개서 방식이거든요. 얘는 보통주가 아직 없어요. 그 상장이 돼야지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보통주로 전환이 되는 그런 경우여가지고 아, 근데 자꾸 <laughs> 어쨌든 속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뭐, 아니, 제가 그 백 퍼센트에서 오백, 오백 퍼센트 이상 육백 퍼센트까지도 수익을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메가존클라우드 투자건에 대해서 아, 그렇게 좋은 거면 니 혼자 하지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해봤자 뭐 얼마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물린 종목을 탈출할 수 있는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메가존클라우드 투자해서 여기서 나온 수익금으로 손실금액을 다 메꿀 수 있잖아. 어쨌든 그래서 저는 진행을 하는 건이고, 저는 이제 계약서나 이런 것들을 다 봤어요. 그래서 이건 구라가 아니다. 그리고 우리가 물량은 어디 거를 떠오는지도 확인이 됐습니다. 수량도 다 체크했고요. 그래서 이게 구라가 될 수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변호사한테 맡긴다니까. 법무법인 와이즈, 예? 부산에 있는 금융 전문 변호사님이 이거를 수탁기관으로 관리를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니 그 변호사님이 설마 돈을 갖고 나르겠어요? 그러니까 어, 사기가 아니라는 점. 댓글 다신 분들은 차라리 물어봐. 그럼 내가 보내줄게, 개인적으로. 예, 이거 평가 같이 받은 거나 이런 것들을 보내줄게요. 그럼 이제 그것들을 보고 여러분들이 아, 이렇구나 뭐 아시면 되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비상장 주식 가지고 사기친 새끼들이 너무 사기를 많이 쳐대니까 이게 이제 믿음이 안 가는 거지. 나였어도 그랬을 거야. 그래서 저는 이해됩니다. 근데 어쨌든 뭐 저는 우리 저를 믿고 따르는 우리 회원분들 같이 하기로 돼 있기 때문에 이미 이십억 이상 투자금은 마련이 됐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혹시나 같이 하고 싶은 사람 연락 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건데, 아니 안 해도 돼. 근데 이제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한국 시장이 약간 부조리한 것 같지 않아요? 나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예, 좀 약간 보면은 <laughs> 이런 저 스펙주나 이런 거, 특히 제가 요즘에 보는 것 중에 케이엠제약, 야, 이 씹새끼, 아, 죄송합니다. 예, 이런 것들 보면은 진짜 너무 심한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약간 조금 어, 한국 시장의 회의감을 많이 느끼는 겁니다. 예, 뭐 이런 것도 보시면 스펙주 상장 이후에 단 한 번의 상승도 없이 이천십팔 년도에 상장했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그 기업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야. 어쨌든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저는 이제 한국 시장이 아니라 조금 기업 직접 투자 쪽으로 방향성을 넓히려고 하는 겁니다. 어쨌든 뭐 저랑 뜻이 같은 사람들, 그냥 야, 이 사람은 진짜 같다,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실제 제가 국내 주식에서도 주-, 계속 내고 수익은 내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와이팜을 제가 매도를 했거든요. 근데 이거 메가존클라우드 들어가려고 매도한 겁니다. 어, 코미팜, 팜자 들어간 게 맞네. 어쨌든 이런 것들도 매도를 제가 이제 계속 국내 주식도 하고 있다. 근데 이제 더 좋은 투자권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거를 매도를 하고서라도 들어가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주식을 안 한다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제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겠다는 거지. 그래서 같이 하고 싶다 하면 연락 주시고요. 혼자 하면 일억이지만 백 명이면 백억 아닙니까? 덩치가 크면 주식시장에서 유리하다. 이 부분 꼭 기억하시고요. 언제까지 제가 이걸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회원 모집은 어느 정도 되면 아마 그만 받을 것 같아요. 그 일단 그 전까지는 조금 더 제가 좀 규모를 키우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요. 이후부터는 어, <laughs> 예, 예, 회원 모집 안 하고 조금 은퇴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저는 유튜브 아이디렉이었고요. 여러분들 색안경을 좀 뻗으시고 사기꾼 구별하는 법은 제가 제 유튜브 영상에 밑에 여기 댓글에 달아놨어요. 여기 여기 이거를 자세히 보기 하면 사기꾼 걸러내는 법 여기 나와 있죠. 예, 여기 하나라도 해당이 되면은 다 사기입니다. 여기 내용에도 달아놨어. 내용에도. 예, 그래서 여기에 해당만 안 되면 돼요. <laughs> 예, 저는 해당되는 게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메가존 클라우드도 구락 아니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칠게요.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건승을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얼마 벌었는지 시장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삼천사백칠만 이천삼백칠십칠 퍼센트 수익으로 키움증권도 천사백팔십오만 사천사백삼십일 원입니다. 미래에셋증권 이천사백사십이만 칠천이백삼 원입니다. 세 개 계좌만 공개를 하였는데 다른 계좌까지 합치면 좀 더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다 사기라고 저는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회사 설립을 목표로 제가 경험한 기업들은 씨제이, 엘지, 은행원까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분석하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 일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한 명이면 투자금이 일억이죠. 백 명이 모이면 백억이 됩니다. 현재 백삼십 명이 넘어가는 총 운영 자금은 사백억 가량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이길 수밖에 없겠죠. 혼자 하면 이길 수밖에 없다니까. 같이 하고 싶으면 공일공 구구삼칠 육삼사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무료인 거 아시죠? 원금 보장이란 말은 불법, 하지만 가능하게끔 기금을 조성해서 진행한 종목이 최종 손실이 됐다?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 사기꾼 구별하는 법.
얼굴 안감, 연락처를 저장하고 카톡 프로필을 눌렀는데 송금하기가 인증이 안 되어 있음. 사는 곳 공개하지 않아. 자기 수익을 영상으로 공개 안 할 때 이미지로 공개하는 건 다 포토샵이라고 생각. 비싼차, 시계 등 돈 자랑을 하는 경우, 오후 여덟 시 넘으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 선불 입금을 요구하는 경우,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수익 안 나면 환불, 수익 보장 등의 허위 가장 광고 안 돼요. 그리고 돈을 써서 광고하는 것. 천억 정도 운영할 수 있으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어떻습니까?
이길 것 같은데
손 잡아보실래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 한번 잡아볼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바로 지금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야. 날 어떻게 믿냐고? 그간 내가 살아온 환경 그리고 스펙, 씨제이, 엘지, 은행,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도 취득하고 자산운용사 회사를 설립하기 위해 달리고 있지. 나중에는 저축은행까지도 만들고 여러 방송국, 투자 대회에서도 우승한 경력이 있지. 현재 운용하는 자금 사백억은 안 되는 금액. 원래는 모집 안 하려 했는데 주식시장은 몸집이 크면 유리하니까 무조건 이기는 싸움을 하고 싶으니까. 사실 이건 홍보가 아니야. 홍보할 필요도 없고 아무도 연락이 안 와도 아무 상관이 없어. 계속 수익을 낼 거라는 건 변함없으니까. 점점 투자금은 커질 테니까. 어차피 시간 문제일 뿐 나는 주식시장의 공룡이 될 거니까. 그래서 투자 잘 하냐고? 계좌 공개는 항상 하고 있지. 내 유튜브에서 삼십억 만들기 브이로그, 매매일지 영상 한번 보라고. 수익 난 거 이미지로만 공개하는 건 사기꾼이라 생각한다. 영상으로 계좌 로그인하는 것부터 보여줘야 그것이 바로 진짜 연간 수익률 상승장에는 사십에서 백 퍼센트, 횡보장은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하락장은 이십 퍼센트 정도 보는데 그보다 더 나을 수도 있지. 지금은 하락장인데 이제 나는 기회라고 생각해. 물줄기를 바꿔보려고 영상을 찍는 거야. 세계적으로 원금 보장해주는 사람은 나밖에 없을걸. 원래 원금 보장은 투자 상품에서는 불법인데 그래서 나는 기금을 마련했어. 혹시나 손실나면 기금에서 돌려주는 방법을 채택했지. 투자금을 직접 받거나 회비를 성금으로 받거나 이런 건 난 다 사기라고 생각해. 돈 내야 되냐고? 아니, 무료인데? 수익 나면 나누고 손실은 내가 보장해주고, 이 계획으로 주식 투자해서 우리가 함께 빛나볼까 해. 어때? 같이 할래? 댓글하고 설명란에 내 연락처 있다. 싫음 말고 당신이 같이 하지 않아도 어차피 우리는 성공할 거니까.